누나 만약에 육아를 떠오르면 가장 두려운 게 뭘 것 같아요?
나는 솔직히 되게 미성숙한 어른인데 내가 어떤 한 생명을 다 큰 성인으로서 올바르게 책임질 수 있다는 자신이 솔직히 없어, 나는. 그래서 나는 세상의 모든 엄마 아빠들은 진짜 엄청난 용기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엄청난 희생으로 하는 거다. 근데 나는 이제 아직 거기까지 도달하지 못한 거지.
아이키 씨는 또 상미 씨처럼 뭔가 아이를 낳으면 나의 삶이 막 사라질까 봐 막 걱정이 되거나 그랬던 적 있어요?
네. 아, 있죠. 저희 엄마들의 세대를 보면 더 희생에 대한 그게 컸잖아요. 자식에 대한 희생이 너무 당연했고 저희도 받는 게 너무 당연했는데, 그래서 저는 그렇게까지 사실은 자식이 생기면 우리 엄마처럼 난 이렇게 희생하지 않을 거야 라고 했는데, 제가 사실 막상 아이를 가져보니까 안 돼요.
그렇게 안 되지.
이 엄마 마음은.